사막의 속삭임, 사해문서. 아주 먼 옛날 요르단 계곡의 뜨거운 사막에는 카림이라는 이름의 어린 베두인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카림은 매일 아침 염소떼를 데리고 풀을 찾아 나섰죠. 염소들은 카림에게 세상의 전부였답니다. 어느 날 오후 가장 아끼던 염소 한 마리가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카림은 걱정스러운 마음에 염소의 발자국을 따라 황량한 언덕을 헤매다 어둡고 깊은 동굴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혹시 이 안에 있을까? 카림은 염소를 부르며 동굴 안으로 돌멩이 하나를 던졌어요. 쨍그랑. 돌멩이는 부드러운 흙바닥 대신 무언가 단단한 것에 부딪히는 소리를 냈습니다. 카림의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용기를 낸 카림은 조심스럽게 동굴 안으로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것은 오래된 항아리들이었어요. 먼지가 가득 쌓인 항아리들은 마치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곳에 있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카림은 가장 큰 항아리 뚜껑을 열어보았습니다. 항아리 안에는 놀랍게도 낡은 양피지 두루마리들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돌멩이가 부딪혔던 것은 바로 이 항아리였던 거죠. 카림은 조심스럽게 두루마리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카림은 염소를 찾는 것을 잊은 채 보물 같은 두루마리들을 품에 안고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카림이 가져온 낡은 양피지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발견인지 아무도 알지 못했죠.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마침내 예루살렘의 고고학자들이 카림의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두루마리들을 조심스럽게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밤낮으로 이어진 연구 끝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두루마리들은 무려 이천 년도 더 된 아주 오래된 성경 사본이었어요. 지금까지 알려진 성경 원본보다 천 년이나 앞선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성경 사본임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 발견은 기독교와 유대교의 역사를 다시 쓰게 만들었어요. 사해문서라고 불리게 된 이 두루마리들은 인류의 믿음과 역사를 이해하는 데 엄청난 빛을 비춰주었답니다. 어떻게 종이 두루마리가 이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썩지 않고 보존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해 주변의 건조하고 특별한 기후 덕분이었어요. 바다의 소금기와 사막의 건조함이 이 기적을 가능하게 한 것이죠. 카림의 우연한 돌멩이 하나가 인류에게 이토록 위대한 보물을 선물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잃어버린 염소 한 마리 덕분에 역사의 가장 중요한 조각 중 하나가 세상에 드러난 것이죠. 카림은 이제 더 이상 어린 양치기 소년이 아니지만 그의 이야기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 작은 우연이 가장 큰 발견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면서요.